어떻게 된 거야, 누나? 마무리 잘 한 거지?
하루 이틀 일하냐? 이번 건도 우리 뜻대로 될 것 같아.
아, 진짜? 이번 건 금액도 엄청 큰 거 알지? 잘 됐다.
이동식을 아냐고요?
돈도 벌었는데 내일 간만에 외식이나 할까?
거기 갈까? 계란 후라이?
계란 후라이. 좋지.
제가 아는 노무사 중 최고였어요.
음. 아, 역시 후라이는 완숙이야.
야, 완숙을 뭔 맛으로 먹냐? 후라이는 반숙이지.
<laughs> 누나는 이 맛을 모를 수밖에 없겠다. 이게 성숙한 사람들만 알 수 있는 그런 맛이거든.
놀고 자빠졌다. 야, 네가 맨날 그렇게 뻑뻑한 것만 처먹으니까 네 인생이 빡빡한 거야.
무슨 말을. 아, 누나 진짜 T냐?
몰랐냐? 나는 티.
T. 어, 소혜씨. 오늘 출근 안 했네? 웬일이야?
그러게, 잘 있었어?
잘 지냈어요?
어디 가게? 우리가 데려다 줄까?
아, 저기 미안한데 천천히 좀 먹고 있어. 소혜랑 잠깐 들렀다 올 때가 있어서.
동식이는 그때 감이 왔대요. 아, 이것도 내가 나서야 할 건이 되겠구나.
잠깐이면 되니까 천천히 먹고 있어.
응, 있어.
어디 가시는데요?
가자, 소혜야.
저희 다 먹었어요. 아우, 배부르다. 이거 밥이 갑자기 없어졌어. 저희가 태워드릴게요. 예. 괜찮지, 누나?
아, 예, 같이 가세요. 저희 막 다 먹었어요.
예.
막 다 먹었어요.
아유.
미안해서 어떡해.
아유. 괜찮아요. 그 소혜 씨도 같이 가는 게 좋지?
좋지?
가자, 소혜야.
아, 세씨! 같이 가!
가자.
여기 잠깐 있어. 우리 얼른 다녀올게.
올게.
천천히 일 보세요.
아, 이 아줌마 또 왔네. 아이, 가시라고, 이씨. 사람이 좋게 말하는 것도 한두 번이야. 알아!
아니, 그게 아니라 저희도 자꾸 찾아와서 죄송한데 그래도 일한 만큼 월급은 주셔야죠.
아이, 그 노동청인지 거기에 문제제기 넣었다며? 아유, 씨. 그래. 아주 그냥 법으로 하자고. 누군 법 쪽에 아는 인간 없는 줄 아나. 내가 거기 출석하나 봐. 아이! 에이, 저이, 씨. 에이.
3개월치 월급만 마저 주시면 저희도 바로 신고 취하할게요.
아, 됐고. 뭐, 이제 와서 뭐 누가 무서울 줄 알고? 우린 퇴직금이고 월급이고 지금은 못 주니까 어디 원하는 대로 끝까지 해보시라고. 에이, 나가니까.
개구리, 개구리, 무당개구리, 똥개구리, 옴개구리.
어떻게 된 일이에요? 혹시 폭행과 관련된...
아우, 아니야. 그런 건 아니고, 물론 평소에도 말을 곱게 한 건 아니었지만 그래도 처음 찾아올 때만 해도 욕까진 안 했고, 여하튼 괴롭힘 뭐 그런 건 아니야.
아이씨, 또 이따구로 해놨네. 아, 무슨 일 하나를 하루 왼종일 하고 앉았어?
앉았어요. 앉았어.
아휴, 내가 그놈의 정부 지원만 아니어도 저런 걸. 아휴, 아휴, 그냥.
아유, 아유씨.
뭔 말인지 알아들어? 이제 나오지 말라고. 내일부터 안 나와도 된다고.
안 나와도 된다고.
에이씨, 이거 뭐 알아 처먹긴 하는 거야?
하는 거야.
내일부터 나오지 마. 알았어.
하는 거야.
내일부터야. 나오지 마.
알았어.
에이, 나오지 마.
그래서 빌어도 보고 화를 내도 안 주길래 노동청에 신고를 했더니 이젠 아예 저렇게 배짱을 부리면서 노동청엔 출석도 안 하고 더 엇나가네.
아유, 이런 씨.
이런 씨발라먹을 수박 같은 새끼를 봤나? 어? 이런 18, 28, 38!
아니야.
18, 28, 38, 48.
뭐. 아유, 진정하고요, 누나. 아, 이게 잘하고 있는 새싹이 듣고 있어요.
아주머니, 걱정하지 마세요.
맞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누나가 이런 거 해주는 사람이니까.
이런 거? 뭐 욕해주는 사람?
욕해주는 사람?
그러니까 욕을 잘 하긴 하는데 <laughs> 뭐 그게 아니라요. <laughs> 아.
노무사?
그게 그러니까
이런 일이 있을 때 어느 정부기관에 신고해야 하는지, 어떻게 신고해야 하는지, 또 저렇게 오라는데 빠딱빠딱 안 오는 종자들을 어떻게 조져야 하는지 그런 거 가르쳐주는 사람이요.
아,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해야 할 것 같아? 출석을 안 한다는데.
아유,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누나 옆에서 보고 배운 짬밥의 촉이 말해주고 있는데 아마 출석 안 해도 우리한테 무조건 유리할 거예요. 그치, 누나?
아, 네네. 계속 출석을 거부하면 증빙 자료가 확실하면 아주머니의 진술과 증빙 자료만 가지고 사건이 처리될 수 있기 때문에 나오지 않으면 저희가 유리할 수 있죠. 3개월치 임금 부분은
그 간이 뭐지?
간이대 지급금. 암튼 돈은 최대한 빨리 받을 수 있게 장애인 근로자 지원센터에 있는 사람 하나 소개시켜 드릴게요.
그냥 아가씨가 해주면 안 될까? 사실 그 고용노동청 거기서 우리도 출석하라는데 덜컥 겁나고 그냥 아는 사람이 해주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긴 한데.
<laughs> 저는 이런 경우에 고용노동청에 신고하셔야 합니다. 진정을 넣으면 전 고용주가 이런 서류를 작성합니다 하고 설명해 드릴 수는 있어요. 결국 밀렸던 임금을 받을 수 있게 도와주고 못 받은 퇴직금을 받을 수 있도록 처리해주고 직접 관할하는 건 제가 아니라 기관이 하는 일이에요.
결국 고용노동청에 출석하라는 대로 해야 한다는 거지?
거기요. 맛있는 간식도 많고요. 무서운 곳 아닌데.
아닌데.
아, 일단 장애인 근로자 지원센터에 있는 사람 하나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가보세요. 장애인에 대해서 많이 알고 있고 이해도가 높아서 이번 일에 대해서 충분히 설명해주고 책임지고 도와줄 거예요. 어, 김씨. 김씨가 어딨나?
아, 넌 어떻게 하루가 멀다 하고 전화를 하냐?
야, 세상에 우리 도움 필요한 사람이 많다. 시간 되냐?
예, 예. 저는 뭐 여기 지방령인걸요.
오케이.
오케이. 그럼 가봅시다.
오케이, 출발.
<laughs> 아, 일단 퇴직금은 법적 기준 이하로 산정해서 지급할 수는 없어요.
없어요.
아, 제가 잘 몰라서 이해가 잘 안 되는데, 그러니까 퇴직금은 못 받는다는 얘기죠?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런 게 아니고요. 이게 뭐 법적 기준 산정 이런 어려운 말로 돼 있어가지고 저도 한 번에 이해하기 헷갈릴 때가 많아요. 이번 경우는 소외 씨 동의 없이 일방적으로 해고된 경우라서 먼저 노동위원회에 부당해고 구제 신청을 제기하셔야 해요. 그 다음에 복직을 하고 싶은지 금전 보상을 받고 싶은지 취지를 적시하시면 돼요.
구제 신청이요?
또 뭘 신청하고 그래야 되는 거예요?
네. 근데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구제 신청은 함께 안내드리고 도와드릴 거예요.
도와드릴 거예요.
근데 고용주가 아직도 출석을 안 했다고 하던데.
그거야말로 정말 걱정하지 마세요. 고용노동부에서 임금 체불 사실을 확인한 문서인 체불금품 확인원이라는 것을 발급하면 근로복지공단에서 소혜 씨에게 먼저 3개월치 분의 임금을 드릴 거예요. 만약에 고용주가 계속 출석을 거부하면 저희에게 주신 증빙 자료와 진술을 토대로 사건 조사까지 진행될 테니까 너무 염려하지 마세요.
저희야 그러면 감사하지만
저희가 대신 싸울 동안 소혜 씨랑 어머님은 좀 쉬고 계세요. 구제 신청도 임금 지불도 다 잘 될 거예요. 아, 이거 분위기 이거 어떡하나 이거. 아, 이러다 저 동식이한테 오해받겠어요.
몇 달 동안 마음고생하다가 하루 이틀 만에 이렇게 되니까 마음이 놓이기도 하고.
마음이 놓이기도 하고.
그동안 소혜 씨도 많이 힘들었을 텐데 너무 잘 참아줬기도 하고. 그리고 이 계란 후라이 해주시는 분이 항상 옳은 법이죠. 요즘 계란값이 완전 금값이라던데 나중에 저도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어머님.
<laughs> 아니, 아니 정말요. 꼭 와요. 내가 할 줄 아는 게 밥 짓는 것밖에 없어.
밥 차리는 게 세상에서 제일 위대하고 대단한 겁니다. 그렇다면 뭐 제가 거절하진 않겠습니다. 저는 반숙으로 부탁드립니다, 어머님.
반숙! 반숙으로 부탁드립니다, 어머니.
<laughs> 아이, 깜짝이야.
어떻게 됐어?
어떻게 돼? 잘 해결됐지.
고생했네.
고생은 무슨, 이런 거 하려고 있는 건데. 넌 또 뭐 어디 가?
난 뭐 그런 거 하려고 여기 있는 건데 뭐. 해결된 거 봤으니까 간다.
아, 너무 아파.
야, 이동해! 빨리 와!
가고 있어.